자, 우리 엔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시온쌤이고요. 오늘도 시원하게 한번 엔켐 주가 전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 전에 한 줄평부터 듣고 가셔야 되겠죠? 이가격 깨지면 시세 끝입니다 라는 내용인데 과연 무슨 내용일지 오늘의 차트 위주로 설명드리고 이슈는 생략하겠습니다. 자, 오늘 차트 위주로 좀 봐야 되고요. 가장 중요한 거, 세력들이 얼마만큼 또 매집이 들어왔는지 여러분들 수익 나려면은 반드시 알고 가셔야 할 이 세력들이 얼마만큼 또 매집이 되어 있는지 이 매집 현황 팔십아홉 개 증권사 싹 다 털어서 계산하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엔켐 차트 볼 텐데, 자, 주가가 엄청난 상승이 일월달, 이월달 나왔다가 삼월달에 좀 죽었지만 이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강한 상승이 한 번 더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고점에서 이전 고점을 돌파하는 것까지 괜찮은데, 제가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이전 고점을 이번에 오늘이죠. 오늘 금요일인데 금요일 돌파를 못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쌍봉이 뜬 거죠. 쌍봉. 쌍봉이 떴다는 것은 이전 고점을 돌파 못하고 만약에 여기 이전에 이 돌파했던 저가를 깨지게 되면은 요건 하락 추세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서 다음 주에 우리가 이 엔켐 지금까지는 여기에는 괜찮아요. 지금까지는 괜찮은데 혹여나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은 대부분 심리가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올라가는데 새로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안 들어가겠지만 기존에 가지고 있는 입장에서는 주가가 이제는 빠질 때가 됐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없을 것이고, 기고만장해서 주가 잠깐 또 빠졌다가 또 급등하겠지, 이거 뭐 백만 원 갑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거죠. 자, 그럴 때일수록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자, 바로 저희 채널입니다. 오늘의 원픽에서 여러분들이 엔켐을 검색을 직접 해보세요. 엔켐을 검색하면은 제가 최근 이제 사월 십일이고, 이 엔켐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대체적으로 다 보시면은 저는 이제 이 엔켐을 뜨기 전에 일월달 초반부터 말씀드렸어요. 일월달부터. 그리고 정말 인지도를 좀 많이 쌓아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봐주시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 차 목표가 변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 목표가 근접했고 이 차 목표가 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 왔었고요. 요때가 십팔만 원이었는데, 자, 그 이후에도 제가 우리 여러분들 위해서 삼 차, 사 차 보시면은, 야, 이게 가니까 이 차 목표가 달성하고 삼 차 알려드렸었고, 그리고 삼 차 목표가도 보시면은 여기 이제 이월 육일날 삼 차 목표가도 달성했습니다. 제 영상을 검색하시면 다 증거물이 있습니다. 사 차 목표가 또 공개를 해드렸고, 사 차 목표가 또 달성했습니다. 네, 삼 차 달성하고 또 달성. 그래서 오 차까지 이월 십삼일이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삼월 달엔 좀 쉬어갔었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사월 달에 왕의 귀환 다시 한번 올라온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뜨고 나서 얘기 드린 게 아니라 뜨기 전에 사월 초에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귀신같이 이제 칠 차 목표가 도달했고 팔 차 목표가까지 말씀드렸는데, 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마지막 영상을 제가 사월 십일이 마지막 영상인데, 자, 사월 십일이죠? 사월 십일 날 엔켐 이제 얘기를 드렸었고, 여기서 매도 신호가 반드시 나올 것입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자, 여기 내용을 간단하게 보더라도, 자, 내용 한번 들어보세요.
그렇게 좋지 않았는데, 자, 이렇게 최근에 시장과 관계없이 엔켐은 치고 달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아, 여기서부터도 아직까지 올라갈 수 있는 폭이 남아있구나 라는 것을 차트로 반드시 체크해 볼 수 있다는 것.
자, 들으셨죠? 자, 그래서 실제 오늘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긴 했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것은 여기서 양봉으로 이렇게 마감했으면 좋았을 텐데, 음봉인데다가 이전에 이 삼십구만 사천오백 원을 돌파 못했다면은 이게 보통 다음 날에, 다음 날에 만약에 저가 깨지거나 이전에 주식이라는 게 오르면은 주가가 내리게 되어 있고, 그리고 그러면 여기가 고점이 형성됐다는 거죠. 이 고점을 돌파할 때 거래가 들어왔었고, 만약에 주가가 밀리더라도 요 가격이 안 깨지면 관계가 없어요. 여기 이제 이 앞전의 고점을 안 깨졌습니다. 지금까지는 괜찮아요. 그런데 만약에 월요일에, 월요일에 만약에 이 가격을 깨져버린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게 좀 치명적으로 주가가 좀 많이 밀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라인을 좀 조심해야 된다라는 차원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엔켐이 너무 지금 주가 많이 올라가고 기분 좋을 겁니다. 그런데 자, 이럴 때 여러분들 여기서 제가 분위기 깨는 건 아니겠지만 여기서 깨질 것도 충분히 계산을 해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 채널이 여러분들 위해서 진심으로 생각하고 있으니까 다들 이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리고 기술적으로 목표 주가도 여전히 이전 고점 다시 돌파해야 되니까 사, 어, 삼십구만 사천오백 원으로 어, 여러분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력의 평균 단가 목표가, 이걸 이제부터 말씀을 좀 드릴 텐데 중요한 내용이죠. 자, 우리가 엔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해액에 대해서 정말 중국산을 제끼고 이제 이 위까지도 등극할 수 있다. 자, 이러한 부분, 아이알에이 법안의 수혜를 좀 받을 수 있다. 이러한 부분 때문에 엄청난 이제 상승이 좀 나와줬었는데, 자, 이렇게 우리가 재료가 충분히 있지만 세력들이 이 재료를 얼마만큼 잘 소화를 해서 흥정을 해서 이끌어내느냐, 정말 많이 올라갔습니다. 이제는 어, 추가적인 상승이 또 나와줄지에 대한 부분은 흥정을 잘하기 나름인데, 이 세력의 매집비 이거 어떻게 계산이 되었고 자, 이걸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요거 먼저 설명드리고, 엔켐이 지금 어떻게 지금 매집비가 나오는지 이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지금부터는 세력 매집에 대해서 설명드릴 텐데, 여러분 결국 수익 나려고 주식한 거 아닙니까? 월스트리트 통계에 의하면 의외로 수익률 꼴찌가 경제, 경영, 회계학과, 오히려 일 등이 심리, 철학, 인문학과래요. 이 말은 주식은 경제가 아니라 바로 심리 게임이라는 겁니다. 기업 분석을 잘하면 주식 잘할 것 같아 보여도 이렇게 실적이 매년 좋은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오히려 빠지는 경우 많이 보셨죠? 왜 재무상 성장을 하는데 주가는 왜 안 가지라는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결국에 실적과 재무도 세력들이 이용하는 하나의 이 레시피 중 하나일 뿐이라는 거죠. 우리는 이 좋은 레시피를 세력이 얼마나 요리를 잘해서 좋은 가격에 흥정을 하느냐, 수익 내고 싶다면 이 세력 매집비, 즉 돈 들어오는 창구를 파악해야 되는 겁니다. 최소한 세력이 얼마나 매집이 되어 있는지, 평균 단가는 어느 정도인지 이걸 아셔야 이 가격대 이탈 안 하면 나도 최소한 손해는 안 보겠다 가늠할 수 있어야 하겠죠? 그죠? 그래서 저희 채널은 메이저 증권사만 보는 게 아니라 이 팔십구 개 증권사 싹 다 털어서 이 순매수 수량과 현재 주가를 통해서 바로 파악하고 세력 평단가 추정 통계를 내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편하게 제가 계산한 세력 평단가만 사실상 보셔도 돼요. 그리고 매집비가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까지 높아지는 상황까지 오면은 세력 평단가 안 깨면 제가 제시한 이 목표가 달성합니다. 단적으로 예를 들어 볼게요. 최근에 급등한 이수페타시스 다들 아시죠? 제가 이수페타시스를 언제 꺼냈냐면 이월 칠일 바로 이 시점이에요. 요즘 유튜버들 보면 이미 뜬 종목들만 골라서 촬영하고 자기가 마치 추천한 마냥 포장하는데 다 걸러야 한다고 봅니다. 뜨고 나서 얘기하면은 뭘 하자는 건지 저처럼 종목을 뜨기 전에 영상 찍어 놓아야 신뢰가 생기겠죠. 자, 이수페타시스 자막과 영상 화면을 보시더라도 목표가 일 차 삼만 이천 원 영상 업로드하고 제가 매수 문자 다 드렸죠. 자, 이 반값 문자 제가 돈 내고 쓰는 실제 문자 사이트인데 이시원 바로 제 이름으로 문자 내용을 한번 보시면은 영상에서 이제 말씀드렸던 이월 칠일 아홉 시 삼십 분 이수페타시스 삼만 원 아래 매수 손절가 세력의 평균 단가 공유해드렸죠. 이만 칠천 원. 일 차 목표가 아까 영상에 보셨던 삼만 이천 원, 그 다음에 이 차와 삼 차까지도 제가 말씀드리고 돌파할 때마다 매집 현황 알려드리니 영상 계속 시청해주세요. 손절가 안 오면은 목표가 경험상 무조건 달성합니다 라고 이백오십육 건 문자 발송을 해드렸다는 거죠. 바로 발신번호 제 번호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로 보내드렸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바로 삼만 이천 원 돌파를 했다는 것이고, 일 차 목표가 달성하고 나서 제가 삼월 달에 또 뜨기 전에 미리 이제 말씀드렸어요. 삼월 십이일 날 어제도 오늘도 이제 세력 매집 평단가 근처에서 지지 아직 더 상승 구간 이렇게 남았음이라고 했는데 실제 더 상승했었죠. 그리고 여기 목표 주가를 알려드렸었는데 이 차 목표가 사만 원, 삼 차 목표가 사만 구천 원. 자, 이렇게 알려드렸었는데 바로 이 차 목표가도 달성을 했다는 겁니다. 말씀드렸죠. 세력 평균 단가 안 깨면은 목표가 반드시 온다 라고 말씀드리고 정확하게 지켜줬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댓글 다시는 분들 바보라서 속고만 살았겠습니까? 바로 문자 받아서 수익 냈다는 거죠. 저는 이렇게 요즘에 주식 사기가 워낙 많아서 채널에 뜨기 전에 미리 이렇게 박제를 해버려요. 그리고 난 뒤에 수익 나면 구독자들이 댓글 남겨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임료 및 돈을 바라는 게 아닙니다. 돈은 유튜버가 광고 수입 책정해서 줘요. 여러분은 돈 하나도 안 들어가는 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봐주시면서 조회수 올려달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채널 활성화 되고요. 광고 수입 올라가겠죠. 그러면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리는 문자 비용 이거 아무것도 아니겠죠. 세력 매집 현황 다 계산해드리고 추매, 목표가 다 문자 보내드리면서 바로 수익 만들어 드리는데 우리 서로가 돈 들어갈 것도 없는 이 얼마나 좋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까? 그리고 제가 세력 매집비 증권사 창구 계산하다 보면 이 매집 비율이 삼백 퍼센트에서 사백 퍼센트 넘는 게 간혹 나오는데 이런 거 보면 저만 먹을 수 있나요? 금리 인상하면서 삼 년, 사 년 동안 급락만 한 거 이제 상승 주기로 돌아선 게 많아요. 여기 있는 종목들 최소 두 배, 열 배 가고 있는 거 우리 채널에서 다 나온 종목들인데 요즘에 난리도 아니죠. 그래서 무료로 매일 아침 아홉 시 삼십 분에 삼백 퍼센트 매집 비율이 넘어가는 거 하루에 딱 한 개만 드리는데 제가 문자 비용이 남아 도는 것도 아니고 이백오십 분 한정해서 먼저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한테 한해서 드리고 있고요. 나중에 또 영상으로 달성했다고 인증 주기적으로 하고 있는데 아, 나도 그때 문자 한번 보내볼 걸 하면 이미 늦으니 지금 영상 일시 중지를 해주신 후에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 이거 제 번호입니다. 한방이라고 바로 문자 남겨놓으세요. 제가 세력 매집비 계산한 거 이거 정말 대박입니다. 저희 채널 오늘의 원픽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개설했는데 그때 이후로 두 달 만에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했습니다. 자, 일월 달에 보시면은 구독자가 팔백칠십 명이었는데 두 달 만에 칠천 명, 바로 두 달 사이에 약 열 배 가까이 늘어났어요. 이 말은 전문가는 말보다 숫자를 제대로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진짜 신뢰를 할 만하다는 겁니다.
자, 본론 들어가서 십일월 삼일부터 사월 십이일까지의 매집 비율은 이백오십이 퍼센트인데 이게 이제 바로 제가
사월 십일 날 말씀드렸, 이틀 전에 이틀 전에 말씀드렸을 때 매집 비율이 삼백팔십일 퍼센트였어요. 평균 단가 삼십삼만 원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매집 비율이 떨어졌어요. 이 말은 즉슨 매집을 하다가 지금 중간에 매도세가 좀 나왔다는 겁니다. 자, 많은 매도세가 나온 건 아니지만 일단은 좀 줄었다라는 사실 조금 경각심을 좀 가질 필요가 있고, 해당 기간의 평균 단가는 삼십사만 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삼십사만 원이 안 깨지면 괜찮습니다. 삼십사만 원 기억해 주세요. 삼십사만 원이 안 깨지면 괜찮은데 깨지게 되면은 이거는 차익 실현이 조금 크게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삼십사만 원에 대한 부분을 조금 기억을 해주시면서 이 가격이 안 깨지기를 조금 체크할 필요성이 있지 않나 라고 말씀드리고, 전체 창구에 오십이만 주 곱하면은 천칠백팔십사억, 이것도 천구백억인데 좀 줄었어요. 그리고 특정 창구 이십사만 주 곱하기 삼십사만 주 하면은 특정 창구의 매집 금액은 팔백삼십일억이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 우리가 삼십구만 사천오백 원, 그 다음에 평균 단가 삼십사만 원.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세력의 목표가는 이게 아까 매집 비율이 이백 퍼센트라고 말씀드렸죠. 이백 퍼센트, 이백오십이 퍼센트니까 이백 퍼센트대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추론해 볼 수 있는 게 평균 단가가 삼십사만 사백칠십 원입니다. 여기서 곱하기 여기서부터 세력의 평균 단가에서 매집 비율이 이백 퍼센트다. 그러면 이십 퍼센트까지 상승 여력이 있다는 건데, 그러면 여기서 이십 퍼센트 곱해야 되겠죠? 이십 퍼센트를 이제 만약에 올라간다 했으면 일 점 이가 되겠죠. 이십 퍼센트. 그러면은 이제 가격을 따졌을 때, 아, 사십만 팔천오백 원. 요거 돌파하면은, 아, 사십만 팔천오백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 다음 주 월요일에는 기대도 할 수 있지만, 혹여나 모르니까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네, 요 가격 깨지면 큰일 나니까 삼십사만 원, 요거 깨지면은 좀 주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차익 실현도 좀 해두시고요. 다 아니더라도 일부라도 해두시는 게 좀 좋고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부분들이 혼자 하기 힘들다 하시면은 제 연락처 지금 알려드리고 있죠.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 자, 이 번호로 제가 이 팔 차 목표가까지 맞춘 사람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번호로 신호라고 두 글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서 매도 신호 떴을 때, 특히 매도 신호가 떴을 때 이게 여러분들 먼저 이 삼백 분한테, 요 삼백 분이면 지금 만 원꼴이거든요. 문자 비용 만 원 정도 제가 쓸 테니까 선착순 무료로 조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신호라고 이 번호로 두 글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로 여기 삼십사만 혹시나 깨진다, 자체적으로 신호를 좀 달라 하시는 분들은 이 번호로 신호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는 참고로 다시 말씀드리지만 일월 말, 일월부터 말씀드렸었고, 그리고 주가가 정말 많이 했고 많이 올라갔었고, 주, 중간에 주춤했다가 사월 초에 또 올라간다 말씀드려서 또 올라갔습니다. 한 번도 틀린 적이 없기 때문에 이번에 만약에 깨지는 것은 조금 주의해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경각심을 좀 가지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 우리 엔켐은 저한테 맡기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